안녕하십니까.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입니다. 아, 오늘은 에, 다른 곳에 나왔습니다. 예, 에, 잠재의식 백 일 챌린지 오십삼 일 차입니다. 자신의, 에, 성, 자신이 성공하기 위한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에, 그 첫 번째는요, 자신이 성공한 모습을 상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경쟁자의 성공을 응원하라고요. 경쟁자의 성공을 응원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 상상을 꾸준히 하라는 거예요. 자신의 성공 모습 상상하는 것을 꾸준히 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어, 여러분들은 그 자신이 성공하길 원하시는가요? 어떤 성공을 원하시는가요? 예, 그것을 한번, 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하루 영상 보시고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노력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이렇게, 예, 간절히 바랍니다. 어, 내가 성공하기 위한 세 가지의, 예, 첫 번째는요, 아, 나의 성공한 모습을 상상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성공했지? 이게 여러분들이 꿈꾸는 모습, 여러분들의 비전, 오 년 후의 비전, 여러분의 십 년 후의 모습을, 예, 상상하는 거예요. 그것을, 예, 내가 성공한 모습을 잘 그려서 상상하고 그것을 잠재의식에 계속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두 번째 아주 중요하죠. 예, 나의 경쟁자의 성공을 응원하라고 하는 거예요. 어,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경쟁자가 성공하는 거예요. 경쟁자는 실패하길 바라고 경쟁자는 망하기를 바라고 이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해요. 왜? 그래야 내가 성공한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나 잠재의식은 그렇답니다. 부정적인 것에 더 강하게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성공을 하기 위해서도 내 잠재의식을 위해서도 경쟁자를 응원하는 거예요. 응원하는데 그 사람이 실패하는 거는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내가 경쟁자를 응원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꾸준히 상상하는 거예요. 내가 성공하는 것을 꾸준히 상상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나 성공할 거야 라고 하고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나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야. 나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야. 아침 저녁으로 내가 만들어 놓은 비전 보드를 보고 나는 끊임없이 반복해서 나에게 주문을 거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짧은 영상으로, 예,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 오늘 나, 내가 성공하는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는 자신의 성공한 모습을 상상하는 것. 두 번째는 예, 경쟁자의 성공을 응원하라는 것. 세 번째는 내가 성공한 모습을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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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잠재의식이 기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멋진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생따 비전메이커 김일 교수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면 좋아요, 구독, 사랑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